<clears throat> 어, 이 집은 이제 오래된 아파트인데요. 밑에 이제 지하실로 물이 떨어진다고 하는데 제가 검사를 해보니까 온수에서, 온수에서 아주 미세하게 이제 압력이 떨어지거든요. 구 점 육구, 육칠, 육오, 아주 미세한 겁니다. 이 정도 같으면요. 근데 청식 탐지기로 야가지고 찍어보니까 소리도 안 들리고 해가지고 지금 야를 이렇게 수소하고 질소가스 집어넣어 가지고 가스 탐지기로 한번 누수 포인트 확인해서 한번 잡아볼게요. 따로 있어. 어, 제가 이제 수소가스 탐지기를 들고 이제 어, 집안 곳곳을 돌아다니던 중에 이제 여기서 가스 반응이 심하게 오거든요. 그래서 누수 소리를 듣고 또 정확하게 한번 찾아볼게요. 어, 제가 이제 다시 이제 공기 넣고요. 이제 청식 탐지기로 찍어보니까 여기서 아주 약하게 소리 들리거든요. 너무 약합니다. 일단 한번 깨볼게요. <clears throat> 어, 제가 이제 가스 반응 온 자리를 깨보니까 지금 여기 이제 동파이프, 온수 파이프인데요. 확관 부분, 이렇게 확관이 뭐냐면은 한쪽은 넓히고 해서 끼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용접한 방식인데요. 여기서 지금 갈라져서 누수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람 새는 거 볼 수 있죠. 그래서 압력이 지금 어 거의 십 킬로그램 케이지인데 또 불구하고 지금 소리가 이렇게 센 압력에서도 소리가 안 들리는 겁니다. 이거 더, 더, 보온재 덮여 있지요. 또 이렇게 시멘트 덮여 있지. 그러니까 소리가 더더욱 안 들렸던 거예요. 이런 누수는요, 소리가 거의 안 들린다고 보면 됩니다. 진짜 아무리 좋은 탐지기 가져와도요, 소리 못 듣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요, 가스 탐지기로 잡아야만 정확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파이프를, 동파이프를 잘라 가지고요, 지금 동직링 부속하고 그 다음에 엑셀 파이프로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압력 검사하니까요, 이제 압력이 안 떨어집니다. 그럼 이제 더 이상 누수가 없는 거고요. 또 이렇게 또, 또 퐁퐁 거품물 뿌려 가지고 이제 새는지 안 새는지 또 확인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압력이 안 떨어지네요. 그럼 누수가 이제 백 퍼센트 잡힌 겁니다. 이제 시멘트 마감하면 끝나겠네요. 어, <clears throat> 이제 제가 이제 시멘트로 깔끔하게 이제 미장하고요. 마치는데 오늘, 어, 소리가 안 들렸던 어려운 누수를 이제 가스 탐지기로, 어, 확실하게 잡아내고 확실하게 고치고 갑니다.
반갑습니다. 어, 누수를 삼십 년 동안 연구해온 울산누수연구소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저는 어, 수도 요금이 많이 나온다고 해서 어, 누수 탐지기로 잡아보니까 욕실 바닥에서 누수가 돼가지고 또 누수를 또 확실하게 잡고 확실하게 고치고 가는데요. 어, 김 소장은 누수를 못 잡으면 비용 영원 출장비 모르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